수지교회 아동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 성경에 있는 이사야 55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책을 읽어본 적이 있나요? 이 책은 1964년 작가 쉘 실버스타인이 발표한 그림책이에요. 이 책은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어요. 이 책은 한 그루의 나무와 한 소년의 이야기예요. 소년에게 나무는 언제나 기댈 수 있는 친구였어요. 소년은 매일같이 나무에게로 와서 즐겁게 놀았어요. 나무 줄기를 타고 올라가서 놀고 나뭇가지에 매달려 그네를 뛰고 배가 고프면 나무 열매를 먹고 피곤하면 나무 그늘에서 단잠을 자기도 했어요. 소년은 나무를 너무 사랑했고 나무도 소년과 함께하는 것이 정말 행복했어요. 시간이 흘러 나이가 들어가면서 소년이 나무와 함께 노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어요. 어느 날 소년은 나무를 찾아와 자신에게 돈을 줄 수 있느냐고 물었어요. 나무는 자신의 사과를 따서 팔면 돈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고 소년은 나무에 있는 사과를 다 따갔어요. 시간이 흘러 나무를 다시 찾아온 소년이 이번에는 집을 마련해 줄 수 있느냐고 물었어요. 나무는 자신의 가지들을 베어서 집을 지으라고 했고 소년은 나무의 가지들을 베어갔어요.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나무를 찾아오지 않던 소년이 어느 날 다시 찾아와 배를 마련해 줄 수 있느냐고 물었어요. 나무는 자신에게 남은 몸통을 베어가라고 했고 나무의 몸통을 베어간 소년은 또다시 멀리 떠났어요.
오랜 세월이 흘러 소년이 나무에게 돌아왔을 때 나무는 모든 것을 주어 더 이상 줄 것이 없었어요. 늙어버린 소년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소년은 이제 앉아 쉴 곳이 필요했고 나무는 자신의 나무 밑동을 내어주며 소년이 쉴 수 있게 해주었어요. 이 이야기에서 소년은 자신의 삶에서 필요한 것이 생기는 순간마다 나무를 찾아가서 도움을 구했고 나무는 그때마다 소년을 원망하지 않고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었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에게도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은 분이 계시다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돼요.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세요. 심지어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누구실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지만 때때로 그 사랑을 잊고 하나님을 떠나기도 해요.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까요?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이사야 55장 6절과 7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돌아가라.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세운 특별한 나라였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실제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 세워졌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을 선택하여 나라를 만드시고 계속해서 돌보시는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할 의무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기보다 자신들이 원하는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우상을 만들어 섬겼으며 심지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닫기까지 했어요. 하나님을 버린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이런 백성을 바라보시며 탄식하셨어요. 내 백성이 저희 하나님인 나를 떠났고 내게 등 돌렸다 라고 말씀하시며 탄식하셨어요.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하나님은 심판받기에 마땅한 이스라엘이었지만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남유다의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자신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악한 생각과 행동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셔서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남유다 백성에게 우상을 버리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다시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용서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남유다 백성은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도 말씀하셨어요. 또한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다시는 너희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않을 것이다. 오직 너희를 나의 기쁨이라 부를 것이다. 사람들은 너희를 가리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이 구원하신 자라고 할 것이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말했어요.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졌지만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그들을 돌아보셨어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 계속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며 그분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마음을 보여주셨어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기를 거부하는 남유다 백성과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셔서 돌아오기만 하면 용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셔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들을 따라 살아가기도 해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벌하시기 위해 기다렸다가 혼내는 분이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어 하나님을 잠시 떠날지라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세요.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안아주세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죄를 지었나요? 하나님께 나아가기 부끄러운 일이 있었나요? 그렇다 할지라도 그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우리 모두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기억하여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생각하고 따라갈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우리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언젠가 꼭 교회에서 봅시다. 한 주간 평안하세요. 안녕.